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레이 밴 차량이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정식 트림명은 기아 레이 밴 고급형 차량이고요. 2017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 정도밖에 안 되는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연식도 짧고 보시는 바와 같이 흰색 컬러 차량이고요. 그리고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부분은 front fender, 도어, 트렁크 lid 부분에 각각 체크되어 있고요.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 통해서 확인하시면 또 자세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휠 상태, 타이어 tread 상태 깨끗한 편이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내부 공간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일단 그 컨디션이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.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이런 부분만 약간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스티커 요거 떼고 나면은 더 깨끗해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1열로 가볼게요. 좀 펼쳐야겠다. 안쪽에 내부 컨디션 봐주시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50,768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핸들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.
시동을
도어 쪽에 보시면은 도어 쪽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미러 조절하실 수 있고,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 오디오 시스템, 그리고 여기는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기어 노브 상태도 깨끗한 편이고 에어컨 공조 상태 깨끗합니다. 보시면은 버튼 상태가 거의 봤을 때 좀 사용 흔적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12V USB AUX 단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는 컵홀더 2개 자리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위쪽에 보시면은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지금 천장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보시면은 컨디션 아주 매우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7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실내도 정말 깨끗하게 전차주분께서 관리 잘하신 것 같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